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말씀의 제목 영원한 생명, 그렇게 정했습니다. 또 찬양의 주제나 여러 가지 찬양 인도하신 전도사님의 또 주제를 통해서 암송까지 또 한번 하셨잖아요. 그렇죠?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죠. 영국의 정치가였던 윌리엄 펜이라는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인생의 참된 목적은 결코 끝이 없는 인생을 아는 것이다. 결코 끝이 없는 인생, 뭐 긴 인생 아니 영원한 인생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죠. 인생의 참된 목적은 다른 말로 말하면 영생을 아는 것이다 라고 윌리엄 펜이라는 사람, 찾아보니까 퀘이커 교도예요. 굉장히 경건한 사람이었고 정치가, 영국의 정치가였는데 그 사람이 이런 말을 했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인생의 참된 목적은 결코 끝이 없는 인생을 아는 것입니까? 정말 우리 주변에 그런 소망을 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뭔가 좀 도움을 줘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 말씀, 이 글을 읽으면서 인생의 참된 목적을 아는 것, 목적은 결코 끝이 없는 인생을 아는 것, 즉 영원한 생명을 아는 것이 우리의 참된 목적이라면 우리는 이미, 특별히 예수를 믿는 우리는 이미 인생의 참된 목적을 발견한 사람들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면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뭐 한다고요? 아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요한복음 17장 3절 나온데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그렇죠. 결코 끝이 없는 인생, 영원한 인생, 그것을 아는 것이 인생의 참된 목적이라면 우리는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유일하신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여기에서 요한복음에 안다는 개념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헬라의 개념은 뭡니까? 경험을 통한 앎이죠. 부부간의 경험을 통한 앎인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겁니다. 오늘 요한복음 3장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요한복음 2장 끄트머리에 등장하는 그 온전하지 못한 믿음을 소유했던 사람들이 2장 끄트머리에 나옵니다. 그리고 3장에 누가 나옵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니고데모스라는 사람, 니고데모가 등장합니다. 뭐 3장 1절부터 21절, 우리가 14절부터 21절을 읽었지만 전체적인 내용은 뭡니까? You must be born again. 넌 당신 반드시 거듭나야 한다라는 얘기로, 오른쪽에 뭐 예수님이면 왼쪽에는 유대인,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었던 상당히 종교적이었던 바리새인이었던 니고데모가 아마 왼쪽에 있는 그림 같죠? 뭐 그림인지 사진, 그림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당신 반드시 거듭나야 합니다라는 것을 예수님 말씀하시는 배경 가운데에 나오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요한복음 3장의 내용입니다.
니고데모라는 이름의 뜻은 사람들 위에 승자, 사람들 위에 이기고 선자, 뭐 이런 개념입니다. 사람들 위에 승자라는 이름의 뜻인데, 이 밤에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온 이 밤에 그는 그 밤에 구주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에 의해 정복당하는 밤이었습니다. 사람들 위에 올라선 자라는 이름의 뜻이었던 니고데모가 아이러니하게도 그가 사람들 위에 올라선 게 아니라 자기 위에 그리스도가 오히려 그리스도의 능력에 의해 정복당하는 밤이었다는 겁니다. 3장 전체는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짓는다는 얘기입니다. 참으로 중요한 얘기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대한 반응이 결국 우리의 운명을 결정짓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어떻게 반응합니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며 삽니까? 그것에 따라 우리의 영혼이 결정되고 우리의 운명이 이미 결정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오늘 읽기 시작했던 14절, 15절 뭐 앞에 해당되는 1절부터 15절의 내용은 쉬운 말로 얘기하면 복음은 단순하다는 거예요. 복음 어렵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나 또한 동시에 복음은 엄청나게 심오하다라는 내용이 1절부터 15절. 그러면서 니고데모와의 대화 가운데 나오지 않습니까? 사람이 거듭나는 것, 바람이 어디서 부는지 아느냐? 주님 말씀하시면서 니고데모하고 얘기하시잖아요. 두 번 나야 된다. 그럼 내가 어머니 뱃속에 들어가다 다시 나옵니까? 아니다, 그거 아니다. 이 당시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던 니고데모도 이 주님의 말씀의 그 깊이를 이해하지 못했어요. 너무나도 단순한 것 같지만 또한 동시에 심오한 하나님의 말씀. 사람이 엄마 뱃속에 들어갔다 나오는 그 두 번째 나는 것이 아니라 물과 성령으로 다시 나는 것을 말한다. 그러면서 얘기가 시작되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14절 말씀, 14절 15절에 도달하게 되는 거지요. 14절 보십시오. 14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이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한 3일 지나셨습니다. 주일날 말씀 기억하십니까? 말씀의 제목은 기억하십니까? 보라 보라, 놋뱀을 보라, 예수를 보라, 십자가에 달리신 영원한 주님 그리스도를 보라. 그 내용이죠. 지난주 주일의 설교의 어떤 연속성에 해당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난주 민수기 21장 말씀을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내용이었습니까? 민수기 21장의 놋뱀 사건, 여러분 지난주에 주일날 스크린에서 그림을 보셨지요? 바로 이런 그림들이지 않았습니까? 불뱀에 물렸던 그들이 결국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은 장대 끝에 구리뱀, 놋뱀을 달아 볼 수밖에 없었던 그들, 그것을 일컬어서 예수님은 그 사건을 인용하시면서 오늘 본문에 3장 14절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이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분명 십자가를 염두에 두고 말씀하신 겁니다. 아직 죽음이 주님에게 도래하진 않았지만 주님은 민수기 21장의 사건을 이야기하시면서 당신이 십자가에 달릴 것을 미리, 그 말씀을 미리 천명하고 계시는 거지요. 들린다, 저렇게 높이 들리는 것을 말합니다. 십자가의 중요성, 구원의 메시지를 강조하고 계신 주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 그대로 장대를 바라봄으로 그들의 믿음과 순종을 보여드려야만 구원을 받았던 것처럼 그들의 질병에서 불뱀에 물렸던 독이 온몸에 퍼지는 순간에도 그 모든 죽음의 상황 가운데서도 그들이 자기들의 믿음과 순종을 보여드려야 했던 것처럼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저렇게 높이 들리우실 때 주님에 대한 믿음과 반응을 나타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지난 주일의 본문에 연속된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저렇게 높이 들리시는 것은 구약의 민수기 지난주에 봤던 21장의 그 말씀의 연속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누구를 믿습니까? 14절에 있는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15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자가가 우리를 우리의 죄악의 독으로부터 낫게 해주죠. 죽음으로부터 구원해 주고요. 죄의 형벌로부터 제거해 주는 역할을 해주듯이 우리는 그리스도를 높이 들리우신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반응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영원한 생명, 여러분들은 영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영원한 생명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삶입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세상적인 것으로부터 분리시켜주는 삶이 영생입니다. 또한 사람을 새롭게 거듭나게 하고 새롭게 출생시키는 하나님의 역사에서 비롯되는 것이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 영원한 생명은 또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사도 요한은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지요. 그래서 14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는 우리가 읽었던 16절부터 21절 후반부의 말씀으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합니까? 영원한 생명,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불멸의 삶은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라면 이미 누구나 다 받은 것이다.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이 선물, 이것은 어떻게 받습니까? 믿음으로만 받고요. 우리의 노력으로 얻어낼 수도 없고 물려받을 수도 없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신앙의 유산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맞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맞지 않지요. 우리의 자녀들에게 이 믿음을 유산으로 물려주고 싶어요. 그러나 한편으로 맞는 말이지만 믿음은 결국 하나님과 개인의 1대1의 문제이지, 여기 나오는 이 영생을, 영원한 삶을 우리가 우리의 노력으로도 얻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물려줄 수도 물려받을 수도 없다는 거예요. 부부간에도 마찬가지고 부모 자식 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더 많이 기도하고 자녀들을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해야 되는 것이요. 아마 마더와이즈를 하신 우리 자매님들이 가지고 계신 생각들도 그런 생각이리라 믿습니다. 왜냐하면 신앙, 내 신앙도 중요하고 남편과의 관계, 또 자녀들과의 관계에서 내가 어떤 엄마, 어떤 아내가 될 것인가. 뭐 엄마들만 뭐 자책하고 한탄하고 후회하십니까? 엄마들은 뭐 기도 제목들 내시는 거 보면은 아이들에게 좀 더 좋은 엄마, 화내지 않고 짜증내지 않고, 에? 교회에서의 모습, <laughs> 원래 엄마의 예쁜 모습을 아이들에게도 보여줘야 되는데 애들이 그러지 않잖아요. 그래서 뭐 광고에도 CF도 나오지만 엄마를 애들이 뭐라고 그래요? 뭐 마귀, 악마 이렇게 막 그리잖아요, 애들. 에? 그걸 엄마가 직장 갔다 온 엄마가 막 보고서 막 황당해 하지 않습니까? 아빠도 마찬가지예요. 군인 아빠들, 우리 군대에 있었던 아빠들 엄하지요. 사랑보다는, 자애보다는 엄격한 훈육과 강하게 키우겠다는, 본인만 강하면 되는데 <laughs> 부대에서 체력 단련하고 본인만 웃통 벗고 냉수 마찰 하시고, 뭐 해병대 우리 가족도 있으시지만 뭐 그냥 뭐 해병대 극기 캠프 하듯이 특전사 다녀오신 분들 천리행군 하듯이 나만 열심히 걸어 다니면 되는데 애들까지 막 그렇게 강하게 키우시는 그런 아빠들, 우리들도 회개 많이 합니다. 예. 저도 해병대 안 갔으면서 <laughs> 저는 사실 아들한테 해병대 가라고, 제발 해병대 좀 가라고 그랬는데 안 가더라고요 결국. 그동안 육군보다 더 편하다고 생각하는 <laughs> 공군을 갔다 왔습니다만, 그죠? 우리도 회개 많이 합니다. 아빠들만 회개하는 게 아니고 엄마들만 안타까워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믿음을 어떻게 잘 물려줄 것인가, 신앙의 유산을 물려줄 것인가. 16절부터 21절에 바로 그것을 말하지 않습니까? 3장 16절, 너무나도 잘 아는 성경에 너무나도 그 유명한 3장 16절 말씀, 다 아시는 말씀 아닙니까? 어느 구절보다도 성경에 더 잘 알려졌고 이보다 더 사랑받는 구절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교회를 안 다녀도 아마 예수 안 믿어도 하도 많이 들어서 길거리에 앞뒤에 그 피켓 써들고 뭐 신도림역에서 또 전도지 나눠준 사람들, 뭐 우리 교회도 지금 물티슈 나눠주신다고 그러잖아요, 전도부가. 그래서 20매짜리라고 그때 전도부 우리 나눠주신 권사님들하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 예산 생각해서 한 10매만 들어가도 <laughs> 받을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 전도부 직원 저기 권사님들 집사님들 그랬어요. 10매는 안 받아요 목사님. 그래. 그래서 전 마음이 참 겸손하거든요. <laughs> 저는 10장만 들어갔어도 받을 것 같은데 좀 두툼해야 되는데 50매는 너무 많고 <laughs> 뭐 100매짜리 있다는데 그거 아니고 우리 교회는 20매, 그죠? 우리 좋은 교회예요. <laughs> 저 같은 사람한테는 10매 가지고도 전도가 될 텐데 우리 교회는 여기 장터에 쓰신 분들한테 20매, 20매짜리 물티슈를 나눠줘요. 그래서 거기에 찍힌 말씀들로 아마 수도 없이 들었을 거예요. 그렇죠? 요한복음 3장 16절. 여기서 말씀하시는 영생은 어떻게 얻습니까? 구걸해서, 울어서, 기도나 노동을 통해서, 아니 교회 교인으로 등록하면 얻어지는 것이 영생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구원은, 영원한 생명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믿을 때에 가능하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받을 때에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신학을 하는 사람들이 늘 얘기하곤 합니다만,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을 받는 계시를 수납하는 손의 이름이 뭐냐면 믿음이라 그래요. 하나님의 선물을 이렇게 주셨어요. 근데 선물 주셨는데 이렇게 여기다 놔 <laughs> 이럽니까? 선물 주시면 냅다 받아야죠. 손 내서. 이 손의 이름이 뭐라고요? 믿음이라는 손이에요. 하나님이 구원을 주실 때 뭘로 받습니까? 어떤 손으로 받아요? 믿음의 손으로 받는 거예요. 결국 그래서 기독교는 믿음을 강조하는 거죠. 복음성도 믿음만이, 믿음만이 할 수 있다 하시니는 능력이라 하시네. 믿음만이, 믿음만이. 정말 중요한 게 믿음 아닙니까? 결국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믿음, 반응이 어떻게 되느냐가 영생을 좌우하고 영원을 좌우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어떻게 가지고 있는가? 지난 2000년의 세월 동안 사람들은 계속해서 복음에 뭔가를 첨가시키려고 노력해왔습니다. 목사님, 저도 그래요. 기독교회가 그렇습니다. 존재하는 많은 교회들도 그렇습니다. 뭘 그냥 이거 성경 요금 그냥 곧이곧대로 전하지 않고 여기다 뭘 좀 더 화려하게 아름답게 멋있게 자꾸 막 하려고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죠. 진리는 오늘날도 선명하게 우리 귀에 들려지고 있고요. 요한복음 3장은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선물, 영원한 생명, 유일하신 예수님, 믿음을 통한 구원, 영원한 심판으로부터의 해방을 다 선포하고 있는데 요한복음 3장 중에서도 가장 핵심이 되는 구절이 뭐예요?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가 잘 알고 암송하고 율동하고 하는 그 말씀, 그거예요. 스몰 가스펠이라 그러잖아요. 작은 복음. 요한복음 3장 16절이죠. 여기에 다 들어있는 것 아닙니까? 아까 나온 뭐 십자가 사진 나온 거 영어로 이렇게 쓰는 거고요. 우리 잘 아는 것처럼 밑에 또 아까 사무장님 자막 넣어주셨지 않습니까? 천천히 한번 읽어볼까요? 영어하고 대조하면서 요한복음 3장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를 예수 믿게 한 말씀, 우리가 오늘 존재하며 풍성한 삶을 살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한 말씀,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 사랑하는 배우자, 그리고 우리 주변에 우리가 사랑하고 우리가 안타까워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전해줘야 될 말씀 한 구절이 있다면 요한복음 3장 16절 외에 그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말씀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질 것을 촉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한 가지 예화를 드리려고 합니다. 남태평양에 있는 섬입니다. 현재 바누아투 지역의 군도, 이렇게 모여 있는 작은 섬들이죠. 뉴 헤브리디스라는 섬이 있습니다. 거기에 선교사였던 존 페이튼이라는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굉장히 오래전에 있었던 선교사님이십니다. 이 선교사님이 하셨던 일은 원주민들에게, 보십시오. 왼쪽에 나온 뭐 이렇게 천만 좀 걸치신 분, 이게 원주민이에요. 여기 그죠? 뉴 헤브리디스라는 지역에 살던 원주민, 이렇게 돌도끼 들고 있고 이렇게 줄로 이렇게 약간 가렸고 했던 분이, 이런 분이 살던 곳에 존 깁슨 페이튼이라는 선교사가 들어갔어요. 뭐 하러 들어가셨어요? 성경 번역하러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그곳 주민들에게 믿는다는 동사를 어떻게 표현해 주는 것이 가장 적절한 것인가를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GBT라고 지금도 있죠. 성경 번역 선교회. 좀 어학적인 재능과 능력이 있는 분들은 참 그런 데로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도 없고 문자도 없는 곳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뭐 들어야죠. 읽어야죠, 말씀을. 근데 거기 가서 믿는다라는 동사를 어떻게 표현해 주는 것이 가장 적절한 것인가를 연구했습니다. 하루는 존 지 패튼 선교사님이 사냥을 마치고 기진맥진한 채로 자기 천막 텐트 밖에 있는 의자에 걸터 앉아 있었습니다. 사냥을 하고 났으니까 굉장히 지치고 힘들었겠죠. 그때 저런 모양의 뉴 헤브리디스의 원주민들이 지나다가 이 선교사가 쉬고 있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렇죠, 선교사님. 피곤할 때는 그렇게 몸을 쭉 펴고 의자에 앉아 푹 쉬는 것이 참 좋습니다 라고 하는 말을 듣고 이 순간 존 페이튼 선교사님은 이 말을 듣자마자 믿는다는 많은 개념을 어떻게 해요? 몸을 쭉 펴고 의자에 앉아 푹 쉬는 것으로 설명했어요. 요즘에 나오는 뭐 이런 것들 아닙니까? 리클라이너 뭐 이런 이것들, 소파, recliner, 뭐 chair, recliner, 뭐 베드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런 건 다 집에 하나씩 두고 가지고 계시나요? <laughs> 네. 집에 가면 편하게, 그냥 소파보다도 더 편하게 거의 눕는 것 같은 아마 존 패튼 선교사님이 그렇게 사냥을 하고 들어와서 힘들었을 때 그것을 본 원주민이 했던 말을 듣고서, 아, 믿는다는 단어를 내가 이렇게 번역하면 되겠다. 몸을 쭉 펴고 의자에 앉아 푹 쉬는 것. 말은 길어지지만 원주민들에게 믿는다라는 동사나 단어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성경을 번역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표현을 사용해서 신약 성경에 믿는다는 표현을 번역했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믿음이 뭡니까? 정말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건 뭡니까? 오늘 이 저녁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생을 얻었는데 믿는다는 말은 무엇입니까? 피곤할 때 우리의 몸을 쭉 펴고 의자에 앉아 푹 쉬는 것. 정말 거기에 맡기고 거기에 잠시만 앉아 있다가 일어나도 편해지고 모든 피곤이 녹는 것. 제가 졸지에 집에만 들어가면 <laughs> 퇴근해서 <laughs> 안마 의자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됐습니다만, <laughs> 그죠? 그냥 들어가서 진짜 한 15분 타이머 해놓고 이렇게 하면 <laughs> 제가 막 코 골고 잔대요. 거기서 잠깐 들어가면 동안도 제 아내가 옆에서 늘 얘기합니다. 믿는다는 게 그거 아닐까요? 우리가 주님 품에 안기는 것, 주님 품에 우리 인생을, 우리의 군생활을, 여러분의 자녀들을, 여러분의 손주들을 맡기고 몸을 쭉 펴고 의자에 앉아 푹 쉬는 것처럼 영생은 어떤 사람들에게? 주님을 이렇게 믿는 사람에게, 이렇게 자기 자신을 의지하고 완전히 모든 것을 내려놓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 선물로 주시는 것이 영원한 생명이라고 말씀하시고, 요한복음 3장 16절이 바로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고 계시는 거지요. 17절 보십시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고, 왜 아들을 보내셨습니까? 아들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18절, 그를 믿는 자는, 계속해서 믿음에 대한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뭡니까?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우리 원래 빛보다 어둠을 사랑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백주 대낮보다는 밤이 좋고, 밤에 문화, 밤에 범죄하는 것, 밤에 뭐 딴 일 하는 것, 그런 것들이 좋아졌던 인생들이에요. 그런데 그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받아들이지 않았던 인생에게 오히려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향해 믿음으로 반응하고 믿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 구원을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
20절 보십시오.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봐, 자기 행위가 드러날까봐 빛으로 오지 않는다는 말씀 아닙니까? 그러나 21절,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보십시오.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높이 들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반응을 나타내 보이기만 하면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신다고 약속하셨고 믿음으로 그 영원한 생명을 받는 것이에요. 이미 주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소유했고 믿음을 가져서 그 선물을 받으신 저와 여러분들이라면 이제 우리가 가진 것으로 만족해서는 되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여전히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아마 이제 여기를 마치시고 또 가시고 야전으로 가시거나 또 새로운 곳 임지로 가시게 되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그런 여러분들에게 누군가 도움을 받고 싶어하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들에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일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선물인 영원한 생명. 그것은 단순한 기간적인 것, 시간적인 차원뿐만 아니라 그 영원한 생명은, 영원하다는 개념은 시간적인 의미도 있지만 질적인 의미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정말 어디서도 줄 수 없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영원한 생명, 그 생명, 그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찬양하며 감사하고 계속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부여된 풍성한 생명을 누리며 사시는 사랑하는 오늘 마더와이즈를 수료하시는 우리 자매님들, 사랑하는 모든 형제들, 우리 교회 모든 교우들의 믿음의 삶이 되어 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하고 기도.